안녕. 오늘은 칼국수를 먹을 거요. 짬뽕이랑 해물 두 개 있어. 어때요? 접시 봤지? 저렇게 해야지 유튜브 각이 나올 것 같아서 접시 저걸로 썼어. 저걸로 계속 먹었어. 아까 접시로 먹을 때는 있잖아? 그냥 그랬는데 저걸로 먹으니까 맛있네. 이야, 국물이 진해. 야, 이거는 짬뽕이요. 짬뽕 칼국수도 좀 칼칼하고 맛이 좋더라고. 어때요? 어때요? 맛있겠지? 봐봐. 우와, 맛있더라고. 야, 잘 먹지? 야, 이렇게 해서 몇 번을 먹은지 몰라. 근데 먹다 보니까 목이 칼칼, 사이다까지 딱 먹어주니까 어제 먹은 술이 막 싹 내려가는 느낌이요. 야, 다음에는 같이 갈까? 맨날 말만 한다고? 원래 다 그런 거요. 봐봐, 니네 유튜브 보면 사람들이 막 뭐 해준다 해준다 해준 거 있어? 없지? 다 말만이요. 근데 나중에 우린 친해지면은 <laughs> 같이 순대는 내가 꼭 사줄게. 하여튼 오늘도 즐거웠고 또 만나.